누수탐지 냉수 누수탐지 3.8, 3.7 저쪽 떨어지네요. 3.6. 자, 이거 천천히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욕실이 항상 젖어있는 상황. 이 근처에서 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온 옛날에 흔적이 있고 여기도 있고 젖어 있어. 물 안 썼죠 여기?
안 썼어요.
네, 물 안 썼는데 계속 젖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아, 안 빠져, 안 빠져.
140. 다시 맞추고. 가스가 너무 많아 지금. 6.5 그대로 것 같은데? 6.5. 세모. 여기서 해는구만. 오케이. 여기는 찼어, 찼어.
어디예요?
찼어.
이게 세다 안 세다 세다 안 세다가 엄청 그랬잖아요.
네.
지금 이제 또 새는 거야. 지금 새는 거야.
아,
여기 새는 거야. 이거 제가 풀러서 사진하고 영상하고 다 찍을 테니까 리모델링을 언제 했다 그랬죠?
이게 제가 8월에 했는데 여기가요.
리모델링을?
아저씨가 저 예전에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거 있는데 여기가 흔들흔들한 거예요.
8월. 응. 예. 예. 예.
그 저 수전이.
네.
그래서 저기를 아저씨가 시멘트로 이렇게 메꿨다고 이렇게 밀었어요.
네. 네.
그럼 저기서 생긴 이 안에서 이렇게 흘러나와요.
그렇죠. 아, 근데 이 엘보에서 샌다면 난리 나고, 여기 봐요. 물기 다 젖었잖아요. 지금 다 젖었잖아, 물기가. 예.
아,
물을 다 뺐는데도. 일단은 요거를 조이고 다시 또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끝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저도 행운을 따른 거고, 현심을 풀러서 다시 테프론 감아서 여기다 다시 꽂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게 조립이 잘못된 거지. 그죠? 만약에 누수가 안 된다면,
이렇게 돌려서 이제 해놨는데 누수가 되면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죠. 여기에서 새느냐, 여기에서 새서 가스가 올라왔느냐, 아니면 여기 엘보 여기 이음새에서 샜느냐. 예. 이제 그거를 판단을 해야죠. 여기서 새네. 안쪽에서 아예 터져버렸네. 제가 조이니까 그 안에 있는 게 틀어졌나봐. 안쪽에서 새요, 안쪽에서.
안쪽이면 그 안에
네. 봐야지. 여기 새네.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찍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저 현장
여기. 여기.
거기서 되는 거예요?
예. 얘하고 얘하고 연결되는 여기.
아,
예. 여기가 샌 거예요.
네네.
그죠? 본드를 해놨나? 아, 미치겠네.
안 돼. 백타프로 빼야 돼. 안 풀어져. 얘네들이 조이면 얘네들이 쪼그라들어. 얘 쪼그라들어 가지고 푹 하고 풀려. 벌써 휘었네. 원쪽으로. 따구리 소리라서 그런가. 여기가 갈라졌구만. 여기가.
아래가요?
예. 여기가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됐구만. 갈라져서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보세요, 여기.
그러면 그거는
예. 쭉 풀었다. 이거 타일은 타일 업체다 전화하셔가지고 타일 바꾸세요.
네.
그게 나아.
뭐를요?
타일 요거 한 장.
아, 예, 예.
예. 타일, 이런 타일도 없고 저는.
아, 이거 여기, 저 여기 화장실 수리해 주셨던 분한테 말씀하면 될 테니까.
예, 그렇지. 그분한테 얘기해서 타일 붙여달라고 얘기하고.
네, 네. 그 부품이 고장난 거예요?
그렇죠. 요거 제가 드릴게요.
네.
이따 빼서 드릴게요.
어, 네.
밸브 소켓이 이렇게 깨져버렸단 말이에요. 깨졌으니까 이런 데를 계속 물이 새다가 안 새다가 새다가 안 새다가 했는데, 저는 여기 이쪽에서 새는 줄 알고선 풀렀다가 다시 조이니까 이게 힘이 모아가지고 다시 벌어진 거지. 예.
뭘 좀 수리를
예. 더 많이 돌렸잖아요, 저는. 더 많이 돌렸는데 얘네들이 더 벌어지니까 더 새는 거지. 예.
아, 진짜 힘드네.
아따, 씨. 네, 이렇게 테스트 할 거예요.
어? 어디세요?
거기 근처에서 바람 나와요.
거기 근처에서?
거기서 계속 바람 나왔어요. 거기서.
그러네? 다 터진 거 아니야? 이 안에서 터진 거 아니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씨. 여기서 있나? 아, 오링은 안 꽂았다. 오링. 오링 빠졌잖아. 오링이 빠졌잖아. 4.6. 4.6. 아니요, 4.6. 지금 이제 압을 맞춰놨으니까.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봐야지.
아, 저렇게?
예.
거기서 좀 떨어지면은 어디서 또 새는 소리 안 나고 좀.
예. 그렇죠. 4.6 맞네.
아, 맞죠? <laughs> 제가 잘못 듣는 게 아니네.
<laughs>
4.6?
물 뺐잖아요, 제가. 일단 물 안 새니까 4.
빨리!
자, 완료했습니다.
그러고 근데 밤에 무섭다고 하시고.
물 안 새고. 타일은 여기 이전에 리모델링한 업체분이 타일 한 장을 붙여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오케이.